홍대 문화예술관광특구 지정 2년 차를 맞은 마포구가 홍대거리 활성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기능을 상실한 노후 시설물은 과감하게 걷어내고 버스킹 공간을 확대하는 것은 물론 대규모 지하 주차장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홍대거리 활성화를 위한 청사진이 발표됐습니다. 먼저 노후 시설 개선 부문, 활용도가 떨어졌던 여행자 편의시설은 지붕을 걷어냅니다. 바닥 분수가 있는 대형 버스킹 공간으로 재조성할 예정입니다. 흡연 공간으로 쓰이면서 제 기능을 상실했던 야외 전시존 역시 높은 옹벽이 철거됩니다. 이곳에는 녹지와 휴게 공간이 마련돼 시민들의 휴식처가 될 예정입니다. 주차난 해소를 위한 계획도 내놨습니다. 홍대거리에서 이어지는 동교동 윗잔다리 공원에 지하 4층 규모의 주차장을 만들어 홍대거리 일대 주차난을 일부 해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즘에는 맛보다도 주차장이 있는 식당이 더 인기가 좋습니다. 주차장을 만든다면 홍대의 상권 활성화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전체 3만여 제곱미터 규모로 600여 대를 수용할 전망입니다. 특히 주차장 지하 1층은 소규모 공연장과 함께 문화예술인들의 활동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 지하 1층 공간을 홍대를 기반으로 해서 활동하는 수많은 문화예술인들에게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임대를 할 예정입니다.
차 없는 거리는 확대 운영됩니다. 금요일과 주말 일부 시간대만 운영됐던 것이 평일 야간 시간대까지 늘어납니다. 한편 마포구는 문화예술관광특구 지정 2년 차를 맞아 홍대거리 활성화에 총력을 쏟을 예정입니다. 구청 내에는 관광과 산하에 홍대 특화팀을 만들고 문화예술인과 상인, 관광업계 전문가로 구성된 상생위원회도 꾸려 문화예술관광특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